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할인 정보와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 만나보세요. 인기 판매 상품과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으로 구성했어요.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세요. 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리신잡 시작할게요. 넘버 일. IMAGEBON 십일 점 사 인치 안드로이드 십삼 탑재된 모델입니다. 리눅스 기반 제품 출시 후 바로 안드로이드 기반도 등장을 했습니다. 큐엘이디 디스플레이 해상도 채용한 그대로 등장했고요. In-cell 디스플레이 채용과 함께 해상도와 화질 개선되었습니다. 리눅스 기반과 달리 안드로이드 십삼 오에스는 활용성이 더 많죠. 멀티미디어 기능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통해 다양한 앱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한정된 리눅스 기반의 미러링 기능과 달리 앱 활용이 다양하죠. 그래서 안드로이드 십삼 기반 제품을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를 통한 내비 기능 외에도 다양한 멀티미디어 앱 활용 필요하시다면 추천드리는 상품입니다. 넘버 이. 프리스타일 디자인의 Thundeal 빔 프로젝터입니다. 에이치와이 삼백 시리즈가 인기가 많은데 흡사한 디자인을 채용한 모델입니다. native 천팔십 피, 안드로이드 십삼 오에스 탑재, 이백칠십 도 회전 지원해서요. 에이치와이 시리즈보다 더 나은 스펙 갖추고 있네요. 여기에 사백오십 안시 지원해 화질이나 밝기면에서 더 개선된 모델입니다. 삼 와트 스피커 채용했으며 자동 keystone까지 지원해 사용하기 간편합니다. 전반적으로 에이치와이 삼백 시리즈보다 개선된 스펙 보여주고요. 빔 프로젝터 전문 브랜드답게 기능적인 측면도 괜찮습니다. 오에스 업그레이드가 거의 불가능한 에이치와이 시리즈에 비해 안드로이드 십삼으로 최신 오에스 탑재하고 있다는 점에 구동 성능도 좋아졌습니다. 가성비적인 면에서 보면 꽤나 괜찮아 보이네요. 넘버 삼. 현재 집에서 사용 중이기도 한 차량용 냉장고입니다. 가성비만큼은 가장 좋아 강추하는 물건인데요. 동일 디자인으로 여러 브랜드에서 동시에 판매 중입니다. 블루투스 지원으로 앱 컨트롤 가능하고 국내용 어댑터 제공합니다. 분리형으로 냉동과 냉장을 자유롭게 사용 가능하고요. 상당히 안정적이고 균형감 좋아 사용하기 진짜 좋습니다. 또한 배터리 탈부착 호환되는 제품으로 배터리만 별도로 구매하세요. 야외에서 배터리로 무선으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크기나 가격, 도마 수납 제공 등 기능적인 측면에서도요. 상당히 괜찮은 물건으로 캠핑을 다니진 않지만요. 서브 냉장고로 음료와 야채만 담아두는 용도로 현재 잘 쓰고 있습니다. 넘버 사. 앞서 소개한 차량용 냉장고 전용 배터리입니다. 만 오천육백 밀리암페어 용량의 제품으로 야외에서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충전은 본체에 장착한 후에도 충전이 가능하고요. 배터리 한 개로 네 시간에서 최대 여덟 시간 정도 사용 가능합니다. 캠핑용 냉장고 자체가 대부분 유선으로만 사용하는데요. 이 제품은 상당히 큰 크기의 냉장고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선 연결이 어려운 공간에서의 캠핑도 만족스럽습니다. 여유가 된다면 여러 개 구비하면 스무 시간 내내 무선으로 사용해보세요. 캠핑에서 여유로움은 유선 연결이 아닌 무선으로 사용할 때죠. 샤오미 미홈 냉장고, 알피쿨, 카투어 모델 동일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동일 모델로 디자인까지 똑같이 출시하는 상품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넘버 오. 팔 점 사 인치 태블릿으로 인기 많은 Alldocube 태블릿입니다. iPlay 육십 미니 터보 모델입니다. 스냅드래곤 식스 젠 원 에이피 탑재, 자이로스코프 탑재했고요. 유에스비 삼 점 일 지원과 듀얼 스테레오 스피커 탑재했습니다. 팔 점 사 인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의 풀에이치디 해상도 지원합니다. 오천오백 밀리암페어 배터리로 최대 비디오 시청 열 시간 정도 이용 가능하고요. 피디 십팔 와트 지원으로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완충 보여줍니다. 넷플릭스 와이드바인 엘원 지원까지 영상 시청용으로 괜찮습니다. 안드로이드 십사 탑재, 팔 기가 메모리와 팔 기가 가상 메모리 제공하고 백이십팔 기가 저장 공간 갖춰 일상적인 환경에 부족함 없겠네요. 은근히 팔 인치 제품에서 고급 사양이 많지가 않아요. 작은 크기의 와이파이 태블릿 찾으신다면 선택지 괜찮은 모델입니다. 넘버 육. 여러가지 기능을 하나로 합친 자전거 거치대 소개해드릴게요. 무려 ten in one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요. 최대 칠 인치 휴대폰 거치는 기본이고 내장 스피커 탑재했습니다. 여기에 전면 엘이디 플래시 갖춰 최대 오십 미터 전방까지 커버 가능합니다. 오천 밀리암페어 배터리 탑재해 스마트폰을 연결해 스피커로 이용 가능하고요. 플래시 조명과 볼륨, 전화를 받을 수 있는 단독 버튼 채용했습니다. 측면에 유에스비 포트를 통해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에스디 카드 슬롯 제공해 자체 스피커 구동까지도 지원합니다. 또한 이어폰 단자까지 갖춰 전천후 활용을 보여주네요. 플래시 조명도 최대 일 옵션까지 사용할 수 있어서요. 여러 가지 장치를 일일이 연결하지 않고 이거 하나로 해결하세요. 스마트폰 거치부터 플래시, 보조 배터리와 스피커까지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넘버 칠. 소니 미러리스 카메라에서 캐논 이에프 렌즈를 사용할 수 있죠. 마운트 접점이 다르기 때문에 전용 어댑터를 써야 하는데요. 캐논 렌즈를 쓸 수 있도록 도와주는 변환 어댑터예요. 카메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혼용하여 사용하곤 하는데요. 해당 변환 어댑터는 소니 E 마운트 미러리스를 지원합니다. 소니 E 마운트에 장착 후 캐논 이에프 렌즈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전용 렌즈를 사용하는 것만큼 쾌적하진 않지만요. 에이에프도 나름 나쁘지 않고 준수하게 빠른 포커싱 잡아줘 많이 이용합니다. 저도 한때 소니와 캐논 two body 운영할 때 자주 이용하기도 했었어요. 그땐 소니 렌즈군이 적어서 이렇게라도 쓰긴 했었죠. 물론 현재도 고가의 렌즈군만 출시하고 저렴한 렌즈군이 적기 때문에요. 이처럼 저렴하게 캐논 렌즈를 사용하고자 하는 분들이 많이 이용합니다.
넘버 팔. 스펙이 개선된 칠 인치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IMAGEBON 제품으로 안드로이드 십삼 기반의 모니터인데요. 이 제품은 별도의 지피에스가 아닌 내장형 지피에스로 변경되면서요. 위치 기반의 서비스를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바뀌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주렁주렁 케이블을 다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요. 기존 안드로이드 십삼 기반 모니터에선 지피에스를 연결하지 않았거든요. 정확한 현재 시간을 지피에스 기반으로 작동을 하기에 불편했었지만요. 외부 케이블을 연결하는 게 그만큼 싫었습니다. 후방 카메라 연결 가능하며 칠 인치의 안드로이드 기반 제품으로요. 누구나 큰 화면을 요구하지 않기에 작은 화면을 찾는 분께 추천합니다. 워낙 가성비 좋아 많이 구입하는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넘버 구. 은근히 가성비를 찾는 분들이 선택하는 제품입니다. 샤오미 미지아 초박형 인덕션인데요. 국내 브랜드 제품들이 워낙 잘 나오기 때문에요. 굳이 외산 제품을 구입할 이유는 없기도 한데요. 주방 고정형이 아닌 이동형 제품으로 옮겨다니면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또는 야외에서 사용하기에도 편리하기에 여분으로 두고 있는 분 많아요. 이십삼 밀리미터 두께에 이천백 와트 화력 갖추고 있습니다. 듀얼 디씨 인버터 팬으로 빠르게 화력을 끌어올려줍니다. 심플한 다이얼 방식으로 화력 조절 편리하고요. 스마트폰 앱 지원에 다양하게 활용도 가능합니다. 밥상에서 고기를 굽거나 끓이면서 먹는 찌개 드실 때 쓰기 편하겠네요. 넘버 십. 동일 상품을 여러 페이지를 통해 판매를 하는데요. 플러그 옵션에 따라 가격 차이를 두고 있기도 합니다. 한국형 쿨러로 비싸면 굳이 구입하지 마시고 싼 가격대 구입하세요. 국내에서 팔자 코드 이천 원이면 따로 구매 가능합니다. 워낙 가성비와 인기 높은 피디 이백육십 와트 멀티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현재도 메인으로 사용 중인 제품으로 활용성만큼은 너무 좋은데요. 두 개의 유에스비-A, 세 개의 유에스비-C 무선 충전 단자를 제공합니다. 스마트폰부터 집안에서 사용하는 유에스비 충전 모두 이용 가능하고요. 독립된 디스플레이 정보를 통해 개별적 포트 출력 전압, 암페어 제공합니다. 토탈 이백육십 와트이며 단일 최대 피디 백사십 와트 지원합니다. 충분히 노트북까지 커버 가능하고 발열 관리도 일반 피디 충전기에 비해 좋습니다. 넘버 십일. 저렴한 가격에 활용성 좋은 제품입니다. 무선으로 에이치디엠아이를 사용할 수 있는 무선 에이치디엠아이 송수신기입니다. 에이치디엠아이는 모니터나 노트북 등 정말 많은 곳에서 사용하는데요. 매번 티비나 노트북의 듀얼 모니터 또는 확장 모니터 이용할 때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유선으로 연결을 해야 했다면요. 해당 제품은 무선 제품으로 노트북과 티비에 각각 무선 에이치디엠아이 수신기를 연결하세요. 간단하게 무선으로 화면을 전송해줍니다. 송신기와 수신기로 구성되어 있어 빠른 속도로 전송을 해주고요. 최대 풀에이치디 육십 헤르츠까지 비디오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해당 제품은 송신기 한 대로 최대 네 대의 수신기를 인식하고요. 한 번에 여러 기기에 동시 출력을 원하는 분들에겐 가성비가 좋습니다. 보통 단일 연결만 지원하는 제품과 달리 최대 네 대 동시 출력 지원해 가성비가 뛰어나고 활용비가 좋은 무선 에이치디엠아이 송수신기네요. 넘버 십이.
메가히트를 친 에이치와이 삼백 미니빔 프로젝터의 업그레이드 모델이죠. 에이치와이 삼이공 모델과 에이치와이 삼오공 모델로 화질과 밝기가 개선되었습니다. 그중 에이치와이 삼이공 모델은 백팔십 도 회전 디자인을 그대로 채용한 제품입니다. 삼백구십 안시 native 천팔십 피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에이치와이 삼백보다 화질과 밝기가 한층 더 개선된 제품입니다. 전반적인 구동 성능은 모두 업그레이드된 제품인데요. 빔 프로젝터에선 밝기가 절대적인 성능을 좌우하기 때문에요. 조금이라도 더 밝은 제품을 찾는 게 당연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작보다 개선된 밝기와 native 천팔십 피로 한층 더 화질 좋아졌고요. 듀얼 와이파이 식스 지원과 블루투스 오 점 영, 백팔십 도 회전 지원합니다. 활용성은 거의 동일하며 좀 더 밝은 화질로 개선된 제품입니다. 넘버 십삼. 샤오미 미지아 제품인 에이치 오공일 헤어 드라이기입니다. 나름 디자인 우수하고 성능 좋기로 알려진 모델입니다. 십일만 알피엠 고속 비엘디씨 모터 채용에 강한 풍속 보여주고요. 삼백사십오 그램으로 비교적 헤어 드라이기 치고 가벼운 무게 갖추고 있습니다. 세 가지 컬러 제공과 온도 감지 지능형 센서 탑재해서요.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고 공기 온도 모니터링 및 과열 방지 기능 갖추고 있습니다. 모드는 차가움, 따뜻함, 뜨거운, 차가운 바람과 뜨거운 순환 바람 제공합니다. 소음도 비교적 작은 편에 바람 세기가 상당히 강한 특징 가지고 있습니다. 버튼이 다소 작아 조작의 불편함을 호소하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대부분 강한 바람 세기, 가벼운 무게, 온도 조절의 장점을 이야기하는 인기 헤어 드라이어입니다. 넘버 십사. 믹시 디자인 캐리어입니다. 현재 이십 인치와 이십사 인치 모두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합니다. 디자인 상당히 심플하고 고급스럽고 무엇보다 넓은 손잡이가 마음에 드는데요. 일반 캐리어에 비해 손잡이가 넓어 캐리어 끌 때 빙빙 돌지 않고요. 덕분에 내부 공간도 손잡이 부분이 튀어나와 있지 않아 수납 장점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독특하게 측면 개폐 방식이 아닌 전면 오픈 형태 제품인데요. 다소 낯설긴 했지만 막상 사용해보니 전면 오픈 형태가 더 편하더군요. 물론 일반적인 캐리어에 비해 확장이 안 되기에 더 적게 들어가긴 하지만요. 활용적인 측면, 외부에서 캐리어를 열 때 노출되는 부분이 적어 좋습니다. 전면 커버엔 노트북 및 각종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디자인도 좋고 와이드 트롤리의 장점, 부드러운 바퀴 채용하고 있습니다. 넘버 십오. 인텔 최신 씨피유인 P 시리즈가 탑재된 미니 피씨 제품입니다. 한층 더 개선된 성능과 아이리스 엑스이의 우수한 내장 그래픽 갖춘 제품입니다. 기존 엠백 미니 피씨의 성능이 아쉬움이 있었다면요. 한층 더 좋은 소비 전력과 성능 갖춘 제품으로 데스크탑 꾸며보세요. 인텔 아이파이브 일삼사공 피와 아이나인 일삼구공공 모델까지 사 종 선택 가능합니다. 기존 미니 피씨엔 탑재되지 않았던 썬더볼트 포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요.
메인 데스크탑으로도 손색이 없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엠백 미니 피씨는 가성비로 사용하는 제품이지만 전천후 활용은 아쉬운데요. 메인스트림급의 고사양 제품은 아니지만 게임을 제외한 거의 모든 곳에서 활용 좋습니다. 썬더볼트 포 지원으로 한층 더 좋아진 디스플레이 연결과 충전 지원하고요. 미니 피씨에서 부족한 외장 그래픽 카드 연결도 가능하기 때문에요. 작은 미니 피씨의 부족한 확장성을 확 개선시켜주는 모델로 선택하세요. 넘버 십육. 사 볼트 전동 드라이버 끝판왕 제품인 웍스 더블유엑스 이사이 제품입니다. 행사만큼 때 괜찮은 금액 유지하고 있어 구매 괜찮은 제품입니다. 사 볼트 미니 전동 드라이버 중 성능 가장 좋기로 알려진 제품입니다. 전작에 비해 개선된 부분이 실사용에 있어 꽤나 체감될 만큼의 변화 가지고 왔고요. 사 볼트로서 가정에서 활용하기 딱 좋은 모든 환경에 대응합니다. 굳이 십이 볼트 큰 전동 드릴 꺼내지 말고 이 제품만으로 써보세요. 심지어 미세분해 작업이 필요한 노트북, 휴대폰에서도 사용 가능한데요. 다양한 비트 제공함은 물론이고 칠 단 토크로 미세 작업에도 탁월합니다. 현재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으로 만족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비슷한 소형 전동 드라이버 여러 개 가지고 있긴 한데요. 편의성이나 파워, 다양한 비트 제공해서 확실히 활용도 좋습니다. 이거 하나만 있으면 가정에서 드릴용으로도 충분한 제품입니다. 넘버 십칠. 두말하면 이바플 피디 보조 배터리 중 가장 인기 많은 제품이죠. 피디 백사십 와트를 지원하는 앵커 칠삼칠 이만 사천 밀리암페어 보조 배터리입니다. 단일 피디 충전 중 가장 높은 피디 백사십 와트를 지원하고 있고요. 여기에 출력 in output 모두 피디 백사십 와트를 지원합니다. 자체 보조 배터리 충전 속도 역시 빠르게 가능하는 점입니다. 대화면 remaining 배터리 그래프를 통해 잔여량을 그래프로 표현해줍니다. 잔여 용량, 출력, 전압, 충전 예상 시간까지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 보조 배터리와 달리 디자인과 두께가 애매한 것이 사실인데요. 그러다 보니 휴대성에서는 베이스어스 피디 충전기처럼 슬림하지 않아 약간을 애매하기도 하더군요. 피디 백 와트 이상의 피디 충전을 지원하는 노트북 사용자가 적합한 모델로서요. 외부에서도 전원 공급하지 못하는 상황 대비해 많이 이용하는 인기 상품입니다.